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이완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그동안의 근황과 앞으로의 계획, 계획들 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전에 스페인어로 이제 보시기를 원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스페인어로 한번 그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la amigos. Guten Posinales. Ahora yo voy a e x p l i c a r sobre Porque no subo los videos que estoy haciendo en México y sobre qué tema subo, subo los videos. Pero pienso que grabar separado. Por eso, un poquito de espera, por favor. <coughs> 그럼 제가 지금까지 뭘 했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작년 11월 23일 날 마지막 비디오를 올리고 더 이상 올리지 않았는데, 어 사실 그때 조금 설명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때 제가 뭘 했냐면, 사실 제가 좀 영상을 찍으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처음에 영상을 만들 때는, 그, 영국남자 포맷을 약간 표방을 하면서 만들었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사실 제가 살고 있는 과달라라라는 도시가, 볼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멕시코 치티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 깐꾼 있는 메 멜다 그쪽이라던가, 이렇게 하면은 되게 볼거리도 많고 한데, 이거는, 이 도시는 사실 볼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소재도 많이 떨어져 가고, 그렇다고 뭐 기행 영상을 하자니 그것도 조금 그렇고 그래서 약간 좀 변명이라면 변명인데 그런 것들 때문에 약간 좀 자괴감이 좀 왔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거는 사실지 현실적인 문제인데 사실 제가 애가 둘이 있습니다. 애가 둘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미 나와서 여기 왔을 때 이미 거의 한살 반, 두 살쯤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11월 23일 그때쯤에 이미 둘째가 와이프 뱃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하고 있었던 일이 없었어요. 여기 위로 넘어온 지 얼마 안된 상태라 뭘 해야 될지 이제 찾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들고 왔던 돈도 계속 떨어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조금 그만뒀어야 하는 상황이 좀 있었어요 어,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보면 사실 한번 촬영 나갈 때마다 돈이 좀 많이 나갔었거든요 최소 막 1,500페소에서 2,000페소 정도 나갔어요 거의 한 10만원 돈이었죠 근데 그거를 미리 영상들을 쟁여놓기 위해 거의 한 주에 두세 번씩은 다녔단 말이죠 그러면 거의 한 주에 2, 30만원씩은 빠져나간 거예요. 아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전적인 부담도 많이 됐고, 그랬던 상황이죠. 근데 사실 제가 그건 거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나가지 않더라도 할수 있는 영상들이 분명히 많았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고 일단 최근 근황을 알려드리면 어 지금 그때 이후로 이제 준비를 막 열심히 해서 한국 분들이 많이 꿈꾸는 카페 사장인데 사실 운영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망해가고 있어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하고 나서 가게를 구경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인데. 제 유튜브를 하면서 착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을 완전 뭐 완벽하게 만들고 뭐 이렇게 예쁘게 만들고 뭔가를 소개해야 되고 항상 이래야 되는 것만 생각해서 약간 강박관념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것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복잡했는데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온지 거의 한 2년이 다 돼가는데 이제 그 2년 동안 있었던 일들, 제가 겪은 일들 아니면 주변에서 겪었던 일들에 대한 거를 이제 한국 사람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멕시코에서 운전할 때 라던가 아니면 멕시코 직원들에 대한 뭐 그런 이야기들 아니면 뭐 멕시코에 대한 뭐 문, 문화 같은 거 사실 전깃줄 같은 데 보면 막 신발도 걸려있고 막 그런 거에 대한 설명 뭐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그런 여러 가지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온전히 이제 스페인어를 쓰는 뭐 멕시칸이라던가 스페인 사람들이라던가 스페인어를 아는 사람들을 위한 테마를 만들 거고요. 그 분들한테는 이제 뭐 한국에 대한 문화, 한국에 대한 음식 소개, 뭐 한국 놀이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제 소개할 예정이고 세 번째로는 기행 영상인데 그 기존에 제가 했던 것들처럼 이제 뭐 어디 예쁜 장소를 소개하고 관광 코스 같은 거나 아니면 정말 맛집 소개 같은 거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이거는 장시간 시간을 들이고 조사를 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한국 분들을 대상으로 먼저 그런 것들을 소개할 것인데 이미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주제 거리들은많 있어요. 하지만 이제 뭐 그거를 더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조사를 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예전만큼 그런 좀 정성들인 영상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요 제가 1년, 거의 1년 넘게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기다려 주시고 그 와중에 구독자분들은 계속 조금씩이지만 꾸준하게 늘더라고요 리 그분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분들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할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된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 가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가 바로 제 가게입니다. 카르페 디엠이라고 지었어요. 우리나라에서 한창 유행했던 단어죠, 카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라는 뜻인데, 제그왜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쁜 로고도 있고요. 제 와이프가 디자인을 했어요. 여기 뒤에 있는 것도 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 이거 나무 보이시나요? 이 나무가 커피 나무예요. 카페라서 약간 상징성으로 해서 커피를 넣는데 지금 이렇게 빨갛게 익었죠. 이제 여기 안에 이거 열매를 까보면 안에 씨앗이 있고 이제 외피로 둘러져 있는 거, 그걸 이제 다 까고 약품 처리하면 이제 그게 커피 콩이 되는 겁니다. 약간 흥기성으로났고요 보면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에서 테이블 두 개를 놨는데 지금 텅텅 비어 있습니다. 슬프네요. 그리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뭐 게시판도 꾸며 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커피 만들 때 쓰는 공간입니다. 이런 예쁜 의자도 있어요. 매달려서 동동있으면 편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한국빵을 팔고 있어요. 우리 어머니랑 동생이 만드시는 건데, 뭐 이게 초코 쿠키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완두빵, 소보루도 있고 단팥빵도 있습니다. 멕시코에서 이런 거를 먹을 기회가 흔하지 않은데, 이제 부모님이 잘 만드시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보시면 은 카스테라도 있고요. 근데 뭐, 롤케익 조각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피자빵도 있고요. 짠 커피 머신입니다. 이게 한국에서 찾아보니까 한국 가구는 거의 1,500만 원 넘는데, 여기는 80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커피는 지금 멕시코 산을 쓰고 있어요. 짠. 이제 가게는 기본적으로 제가 K-pop을 틀어놨어요. 일부러 한국 사람이고 한국 빵도 팔고 있고 그리고 약간 그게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해서 해놨는데 어, 그거는좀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따로 제가 가게 운영하는 쪽 관련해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한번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집 2층인데요. 제 2층에다가 지금 뭐 이렇게 긴 테이블도 있고 컴퓨터 있죠? 컴퓨터에서 이제 게임을 할수 있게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뭐 VR도 있고요. 이거 뭐 이렇게 조이스틱 보이시죠 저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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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스틱 보이시는데 총 4개가 있어서 4인용으로 할수 있는 게임들도 있고요 제 스팀을 이용 중인데 스팀의 게임이 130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루가는 그런 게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꾸며놓은 곳인데 노래방입니다 일단은 먼저 불을 켠 곳을 보여드리고 일단 최대한 한국식으로 꾸며봤어요 약간 좀 벽들은 좀 허접하긴 한데 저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사실 여기다가 그 방음 처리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최대한 한국 노래방이랑 비슷하게 하려고 해봤습니다 일단은 손님들 이 오시면은 이거 반짝이 켜주, 켜주고 그리고 불도 꾸며내 이렇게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나마 좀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놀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놨는데 그래서 이제 이름도 카르페디엠으로 생각했고요. 처음에 기획 단계부터 약간 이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였어요. 아... 사실 멕시코에 놀만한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했었는데, 제가 이것도 조금 처음 제가 했던 의도와 다르게 좀 기획이 많이 달라져서 좀 아쉽긴 하네요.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제가 카페 운영하면서의 이제 처음에 자리 잡을 때뭐 이런 거에 대한 콘텐츠를 하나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근황하고 앞으로의 계획 그런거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영상 퀄리티가 조금 낮아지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사실 전에 유튜브를 할 때는 영상 촬영 제가 하고 뭐 이제 와서 집에 와서 제가 편집 다 하고 뭐 번역하고 이런 것까지 다뭐 번역은 도움을 받긴 했지만 뭐 그런 걸다 했어야 됐기 때문에 너무 시간적인 쪼달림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한국 사람 대상으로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